삼십팔. 개부일체수화주야신. 이때 선제가 보살에 매우 깊고 자지하며 절묘한 음성의 해탈문에 들어가서 수행이 진전되고 모든 나무의 꽃을 피우는 밤의 신께 이르니 그 몸이 온갖 법의 향나무 누각안에 절묘한 보배 사자좌에 앉았는데 백만 밤의 신이 함께 둘러싸고 있었다. 선제가 절하고 앞에 서서 합장하여 보살도를 여쭈니 밤의 신께서 말씀하셨다. 선남자여, 나는 이 사바세계에서 해가 지고 난 뒤 연꽃이 다물고 산천과 들판 등지의 유랑객들이 거처로 가고자 하면 은밀히 보호하여 바른 길을 찾게 하고 처소에 도달하여 밤새도록 안락해 하며 누군가 한창 나이에 보기 좋은 성년기에 교만하고 나태하여 오욕락에 방자하면 늙고 병들어 죽는 모습을 보여 공포를 내어 온갖 악을 멀리하게 하고 다시 여러 가지 선근을 칭찬하여 닦아 익히게 한다. 세존께서 옛날 보살로 계실 때 모든 중생들이 나와 내 것에 집착하여 무명의 암실에 머물며 생사에 윤회하고 가난에 쪼들려 불보살들을 만나지 못함을 보시고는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내어 중생을 이롭게 하셨으니 이른바 모든 것에 집착을 떠나게 하려는 마음과 경계에 물들지 않는 마음과 모든 인연에 미혹하지 않는 마음이다. 이런 마음을 내고는 보살력을 얻어서 대신통 변화를 나타내어 법계와 허공계에 두루하여 여러 중생들의 앞에 생필품을 널리 비 내리듯 하여 그들의 바람대로 뜻을 만족시키고 기쁘게 하며 뉘우치기도 인색치도 않고 끊어짐이 없이 하며 이러한 방편으로 널리 중생들을 거두어 교화하여 성숙시키고 생사의 고난에서 벗어나게 하면서도 대가를 바라지 않았다. 나는 다만 이 보살의 광대하게 기쁜 광명을 내는 해탈문을 알지만 저 보살들은 용맹한 지혜를 얻어 하안보살의 지위에서 모든 보살의 지위에 들어가니 그 공덕행을 내가 어떻게 알고 말하겠는가. 선남자여, 이 도량 안에 대원 정진력으로 많은 중생을 건지는 밤의 신이 계시니 가서 보살도를 여쭈어라. 선제는 절하고 수없이 돌며 은근히 우러러보면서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다.
삼십구. 대원 정진력 주야신. 선제가 대원 정진력으로 많은 중생을 건지는 밤의 신께 나아가 보살도를 여쭈니 그 신께서 대답하셨다. 옛날 수많은 겁전에 한 겁이 있었으니 선한 빛이요 세계의 이름은 보배 광명인데 그 겁에 일만 부처님께서 세상에 나셨으니 처음은 법륜소리 허공의 등불왕 부처님으로 십호가 원만하셨다. 그때 나는 태자로 있으면서 크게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내어 신명과 재물을 버려 괴로운 중생들을 건지고 크게 베푸는 문을 열어 부처님께 공양하여 이 해탈을 얻었으니 나는 그때 다만 많은 중생을 이롭게 했을 뿐이요 삼계에 집착하지도 않고 과보를 구하지도 않으며 명성을 탐하지도 않고 나를 칭찬하고 남을 멸시하여 욕하지도 않았으며 모든 경계에 물들지도 않고 두려움도 없이 다만 대승의 생사윤회를 벗어나는 길을 장엄하고 늘 온갖 것을 아는 지혜의 문을 관찰하기를 좋아하면서 고행을 닦아 이 해탈문을 얻었다. 나는 다만 중생을 교화하여 선근을 내게 하는 해탈문을 알지만 저 보살들은 머무름 없이 반연하여 막힘없고 온갖 법의 본성을 깨달으며 많은 중생을 교화하고 조복하되 늘 쉬지 않고 또 마음은 항상 불의의 이치를 나타내는 법문에 안주하고 모든 언어에 널리 들어가니 저의 공덕과 용맹한 지혜와 마음씀과 삼매의 경계와 해탈력을 내가 지금 어떻게 알고 말하겠는가. 이 염부제에 룸비니 숲이 있고 그 숲에 묘한 덕이 원만한 신이 계시니 저에게 가서 보살도를 여쭈어라. 이때 선제는 절하고 무한히 돌며 합장하여 우러러보면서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다. 사실 룸비니림 신. 선제는 대서원과 정진력으로 많은 중생을 건지는 밤의 신께 해탈을 얻고는 점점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룸비니 숲에 이르러 뛰어난 덕의 신을 두루 찾았는데 온갖 보배나무로 장엄한 누각의 보배 연꽃 사자좌에 앉아 이십억 나유타 하늘들에게 보살이 생을 받는 경을 말씀하여 불가에 태어나 보살의 대공덕을 키우심을 보았다.
선제가 보고는 절하고 합장하여 서서 보살도를 여쭈니 그 신께서 대답하셨다. 선남자여, 나는 먼저 발원하되 모든 보살이 태어날 때 다 가까이 하고 비로자나불의 무한히 태어나는 바다에 들어가지이다 하고 하였고, 이런 원력으로 이 세계의 염부제에 있는 룸비니 숲에 나서 보살이 언제 내려오시겠는가고 생각하였다. 나는 다만 이 보살의 무한한 겁에 온갖 곳에서 두루 태어나는 자재한 해탈을 알지만 저 보살들은 한 생각에 중생을 건지는 때를 알고 짐짓 태어나서 방편으로 다루고 모든 국토에서 신통 변화를 영상과 같이 나타내니 그 공덕행을 내가 어떻게 알고 말하겠는가. 이 가비라성에 석가족의 구바 여인이 계시니 가서 보살도를 여쭈어라. 선제는 절하고 무수히 돌며 은근히 우러러보면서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다.